안녕하십니까, 드론위키입니다. 이번에 그 개봉기를 시작할 제품은 이제 타이푼의 Q500 4K 모델입니다. 좀 출시된 지는 조금 됐지만 그래도 여전히 좋은 모델이라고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팬텀에 비해서 조금 빛을 못 본 게 사실이지만 이 유닉에서 나온 Q500 4K 모델도 굉장히 좋은 모델이기 때문에 개봉기를 앞서 다시 한번 좋은 모델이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러면 개봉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개봉을 하시면은 이제 그 Q500 모델에 대한 설명서와 이제 뭐 간단한 이런 이제 ID 카드 같은 게 동봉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 부분을 드시면 이렇게 여분의 prop과 이제 그 액정 디스플레이 그 가리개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액세서리 쪽에서는 이제 펌웨어에 필요한 액세서리와 배터리 충전에 필요한 액세서리를 포함해서 SD 카드까지 이렇게 첨부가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이제 기체가 이렇게 안에 있고요. 네, 굉장히 크죠. 잠시 그 박스를 내려서 하나씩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기체가 이렇게 참 멋있죠. 기체가 되어 있고 이렇게 이제 조종기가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각종 이쪽으로 한번 비춰주시겠습니까? 이렇게 각종 충전기와 이렇게 배터리가 이렇게 동봉이 되어 있고요. 네, 그래서 요 유닉의 Q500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딱 개봉을 해서 바로 비행을 할 수 있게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디스플레이가 이제 기본적으로 내장되어 있는 조종기를 사용하기 때문에 이렇게 바로 비행을 하는데 별 무리가 없으시고요. 이렇게 조종기도 또 상당히 큰 사이즈죠. 이제 팬텀 시리즈에 비해서 조종기가 굉장히 큰 사이즈입니다. 그래서 저는 뭐 그립감 같은 경우에는 되게 좀 안정적이다라고 말할 수 있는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하단부에 디스플레이가 이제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조종을 할 때 이렇게 조금 그 팬텀 시리즈에 익숙하신 분들은 조금 낯선 그런 환경을 경험하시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모델의 크기가 가늠이 잘 안 되실 텐데요. 이렇게 prop을 한번 보여드릴까요? prop을 보시면 팬텀 같은 경우에는 9.45인치 정도 됩니다. 근데 인스파이어가 이제 13인치 prop을 채용하고 있는데요. 요 이제 유닉 같은 경우에는 1인치 작은 12인치의 prop을 채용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가격이나 이런 성능적인 부분에서 팬텀의 경쟁 모델이라고 할 수 있겠지, 팬텀 시리즈의 경쟁 모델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크기만 보신다면 인스파이어와 거의 대등소이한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팬텀 시리즈와 또 굉장히 그 가운데에 위치하고 있는 모델이라고 또 할 수 있는 점이 이제 요 카메라가 이렇게 분리가 되는 거죠. 짐벌이랑 같이 일체형으로. 그래서 팬텀 시리즈는 이제 카메라가 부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별도로 분리가 안 되지만 이렇게 분리를 해서 핸드 짐벌을 사용을 하신다면 이렇게 일상에서 영상 촬영하실 때도 무리가 없게 촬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전체적인 구성을 봤을 때 이제 지금 팬텀 3 프로페셔널 모델보다 조금 저렴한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는데요. 그래도 여전히 좋은 모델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앞으로 되게 주목할 만한 브랜드죠. 유닉. 예. 유닉의 시장 점유율도 앞으로 굉장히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개봉기를 이렇게 마치고 이제 추가적인 기능이라든지 그런 것들은 2부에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